네, 오늘은 좌대 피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장비 튜닝을 또 했거든요. 네. 이렇게 내리는 거죠. 딱 내렸더니 너무 많이 내려갔죠? 다리를 조금 더 이제 빼주는 거죠. 자, 앞뒤판 분리되지 말라고 안전고리, 이거 원래 없는 건데 제가 만들어서 끼운 거예요. 안전고리는 이게 밀려나서 서로 분리되지 말라고 <laughs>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새로 보여드릴 게 있어요. 기존에는 제가 앞 베란다를 요 앞상판 뒷상판이라고 하는 거, 요게 폭이 이백오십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요거 이백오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저 앞에 베란다를 쳤었어요. 그러면 앞 베란다의 사이즈가 오백 밀리미터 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혼자 낚시할 때는 불편한 거 많이 몰랐었는데, 이게 유튜브 이제 촬영을 하면서는 앞 공간에 카메라도 설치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앞이 조금 베란다가 좁더라고요. 그래서 앞 베란다를 또 튜닝을 해왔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 원래 단레저에서 나오는 전투낚시용 앞 발판이 별도로 나오는 제품이 있습니다. 요게 천에 칠백오십짜리 발판이에요. 기존에 그럼 제가 앞에 발판 걸었던 것보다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더 길어지는 겁니다. 이거를 새로 샀느냐? 아, 그렇게 제가 돈이 많진 않아요. 동네에 그 아시죠? 예? 말밥, 당근, 당근마켓 서핑을 한 오, 육 개월 했어요. 오, 육 개월 하고 하다가 겨우 좋은 물건을 또 저렴하게 내놓으신 분을 찾아서 이 제품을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구입을 하게 됐고요. 이 제품이 원래는 기존에 이 대좌대에 부착이 안 돼요. 그 부착하는 방법은 따로 별도 튜닝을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자체 제작으로 튜닝을 좀 진행을 했어요. 자, 기존에 요것도 원래 순정품으로 나오는 제품이 아닙니다. 요것도 그 서스파이프를 그 도면을 그려서 어, 가공을 의뢰해 가지고 제작을 해서 저 앞쪽에 요 가세라고 하죠. 가세. 흔, 좌우로 흔들리지 못하게 하는 가세. 요건 알루미늄 바로 만들었고, 요거는 이제 서스판을 절곡을 해서 앞 베란다 발판 높이를 잡아주는 브라켓을 쓰는 거고요. 요게 좌우측에 두 개가 기존에 만들어서 쓰던 게 달려 있고요. 근데 요거는 문제가 뭐냐 하면 발판에 요 빗장이라고 하죠. 요 빗장을 요 브라켓에다가 이렇게 수직으로 끼워 넣어야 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근데 기존에는 요거 이백오십 밀리미터니까 작으니까 허리를 굽혀서 이렇게 끼워 넣었었단 말이죠. 근데 얘는 칠백오십 통판이니까 그걸 끼워 넣지를 못해요. 허리를 구부리고 이 중량을 버티려면 제 몸이 앞으로 너무 많이 쏠려서 끼워 넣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이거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에, 업소에서 사용하는 냉장고 그 큰 문에 들어가는 냉장고 경첩이라는 겁니다. 이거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입을 했고요. 어, 가격은 제가 링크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를 하면 뭐가 좋냐 하면 이거를 끼워 넣고 이거를 끼워 넣은 상태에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돌아요. 냉장고 문 마냥 돌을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 끼워 넣고 앞으로 이렇게 숙여 내리면서 높이를 맞추고 할 수 있거든요. 그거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가로바를, 아니 수직바를 먼저 걸어주고 가세를 걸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요 빗장 나와 있는 거 있죠? 요 빗장에다가 끼워 넣으면서 요 앞부분에도 제가 insert 너트를 채워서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고정시키고 가세는 제일 마지막에 고정시키겠습니다. 반대쪽도 수직바를 끼워 넣고 고정시키고요. <coughs> 가로바 이 방향이죠. 자, 여기 볼트 두 개를 또 심어 놨죠.
이거 다 제가 드릴로 뚫고 탭내고 해서 만드는 겁니다. 예. 기성품으로 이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예, 괜히 이거 오해하셔서 단레저 사장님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나도 이거 사고 싶다 뭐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기성품은 이런 타입이 아니라 지금 업그레이드 버전, 제 거는 구형좌대인데 업그레이드 버전 나오는 건 다른 방식으로 나오는 기성품이 있습니다. 저는 구형 좌대기 때문에 그냥 좌대를 통으로 바꿀 수 없어서 이렇게 튜닝을 해서 쓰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가로 빗장을 걸어주고요. 가로 빗장을 걸었지 않습니까? 발판을 이제 끼울 거예요. 자, 이 발판 끼우는 게 왜 이게 좋냐 하면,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그냥 저 아랫부분 보이시죠? 끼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유, 저도 튜닝하고 처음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딱 끼워줬죠. 자, 이렇게 끼워 넣으시고, 요거 저도 컨닝한 거예요. 또 피싱 트렌드인가 그 좌대가 요런 타입으로 앞상판을 붙이게 돼 있어요. 예, 연락을 드렸더니 피싱 트렌드 좌대 사용자가 아니면 판매를 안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부품을 구입을 해서 제가 자체 제작으로 만드는 겁니다. 요렇게 이제 회전이 되는 거죠. 예, 편하죠. 그러면 요 끝에 고리에다가 체인을 걸어 놓고요. 나중에 내려줄 거니까 앞 다리를 이제 끼우는 겁니다. 예, 단레저 다리 보면 약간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잘 잡아요. 이렇게 내리는 거죠. 딱 내렸더니 너무 많이 내려갔죠? 다리를 조금 더 이제 빼주는 거죠. 한 한 뼘 정도만 빼줄까요? 한 뼘 정도 빼고 들어가시자고요. 어느 정도 근사치까지만 맞춰 놓으면 어차피 얘가 또 자동 다리라 조절이 되기 때문에 수평 맞추면 됩니다. 자, 얼추 맞죠? 자, 꾹꾹 밟아주고요. 딱 이렇게 밟고 보면 이쪽이 높죠? 이쪽을 이제 올려주는 거죠.
자, 이제 수평이 어느 정도 맞았죠. 그리고 앞이 지금 높지 않습니까? 요 발판은 앞이 살짝 높은 게 좋아요. 예, 앞치기를 하거나 할 때 중심 잡기도 편하고, 나중에 또 여기를 계속 밟다 보면 이쪽 다리가 땅속으로 살짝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 세팅을 할 때 앞부분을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뭐 아주 이제 호텔입니다. 호텔. 훌륭하죠? 나중에 요 다리가 만약에 뻘속으로 많이 들어가서 다리를 조금 더 올려줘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핸들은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 놓고 보관하는 거죠. 예. 그래서 살짝만 채워주면 빠져나오지 않게, 빠져서 도망가지 않게. 수평은 뭐 호주머니 넣어놓으면 되고요. 나중에는 요 수평 또 하나 사서 여기다가 아예 고정으로 조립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도 부랴부랴 급하게 튜닝을 해갖고 온 거라서 조금 그거 해요. 예. 이해해 주세요. 예. 차례는 물속에 들어가 계시게. 이제 이 위에다 텐트 얹이고 받침틀 펴고 낚시해야 되고, 그러면 요 기존에 사용하던, 예? 기존에 사용하던 앞 베란다 판들은 이거 뭐 하냐? 뭐, 뭐 합니까? 여기 밤에 잘 때 텐트 안에 온갖 가방 같은 거 다 들어있으면 좁잖아요. 그러면 밤에 잘 때 가방은 텐트 밖으로, 이슬 맞아도 젖지 않는 방수 가방이나 아이스박스 같은 건 텐트 밖으로 꺼내 놓고 자도 되니까 이거 그냥 하나 여기다가 척 꽂아 주는 겁니다. 그럼 뭐 신발이 벌레 들어가지 말라고 신발을 얹어 놓는 신발장으로 써도 되고요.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해도 됩니다. 예. 이거 하나는 그냥, 자, 여기까지 딸바보 낚시꾼의 좌대 튜닝 및 설치 영상이었습니다. 이제 짐 가져오고 우리 라감독님 모시고 와서 낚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